여기는 소양 2교에 있는 전망 루프인데 그동안 한 번도 안 올라와 봤는데 여기 올라와서 보니까 훨씬 더 공중에서 보는 맛이 있네요. 저쪽에 끄트머리에 중도, 레고랜드가 있는 중도가 있고, 여기가 이제 스카이워크. 공짜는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. 저기까지 가려면 돈 내고 들어가야 되는데 내가 오늘 발견했는데 여기 전망루프에서 이 view를 전망한 다음에 여기 파란 데가 지하차도인데 지하차도로 건너면 반대편으로 건너가서 스카이워크까지 다 볼 수 있어요. 걸을 수 있죠. 그 다음에 저기 고기가 있고 분수대가 있고, 요 앞에 요 보이는 게 그 유명한 소양강천이에요. 노래도 나오죠. 해저물 소양강에 하는 그 소양강천이에요. 여기 이제 소양 2교. 왜 2교냐? 저 뒤에 보는 게 소양 1교거든. 저게 먼저 만들어졌고, 소양 1교는 지금 이제 일방통행으로 되어 있고, 소양 2교를 이렇게 크게 만들었죠. 그 다음에 이제 요게 보이는 게 봉의산, 춘천 한가운데 있는, 뭐 서울로 보면 남산과 같은 곳이에요. 봉의산. 저 봉의산 저쪽 반대편으로 지금 도청이 있는데, 그 도청이 이제 어디로 옮기느냐? 새로 옮겨지는 장소가 저쪽 이제 홍천 가는 길, 고속도로, 그쪽으로 이제 도청이 옮겨지는 걸로 결정이 났죠. 시내 전경입니다. 여기 써있죠. 전망 루프. 굳이 뭐 여기 올라와서 보는 게 뭐 좋을까 생각했는데 막상 올라와 보니까 오길 잘했네. 저쪽 건너편, 길 건너편이 서면이고, 여기서 보는 전망이 아주 좋네요. 지금 맨 전망 루프 맨 꼭대기까지 올라와서 보고 있어요. 어쨌든 여러분들에게 소양강 처녀와 춘천 가장 아름다운 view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했습니다.